안녕하세요. 삼 학년 영어 단어 요것만 알고 가자의 몸 주제 단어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 단계 영어 단어와 뜻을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Head, 머리, head, 머리, leg, 다리, leg, 다리, foot, 발, foot, 발, hand, 손, hand, 손, nail, 손톱, nail, 손톱, finger, 손가락, finger, 손가락, neck, 목, neck, 목, arm, 팔, arm, 팔, elbow, 팔꿈치, elbow, 팔꿈치, hip, 엉덩이, hip, 엉덩이. 이 단계 영어 스펠링을 읽고 뜻을 말해보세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Head, 머리, leg, 다리, foot, 발, hand, 손, nail, 손톱, finger, 손가락, neck, 목, arm, 팔, elbow, 팔꿈치, hip, 엉덩이. 삼 단계 그림을 보고 영어 단어와 뜻을 이야기해보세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Head, 머리, leg, 다리, foot, 발, hand, 손, nail, 손톱, finger, 손가락, neck, 목, arm, 팔, elbow, 팔꿈치, hip, 엉덩이. 이상으로 몸 단어 학습이 끝났습니다. 조금 더 공부를 하고 싶은 학생들은 영상을 다시 듣고 공부하세요.